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일본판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콜로세움 개 디아만테 어, 야심 올렸었는데 이번에는 자유로 공략 한번 해볼게요. 어, 자유 오늘 처음 시작했고요. 첫 클리어하고 찍는 영상입니다. 신루피, 자, 공략 사이트에 있는 공략 그대로 신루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공략한 다음에 제 나름의, 나름대로 한번 파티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일곱 번 할 수 있고요. 한국판은 지금 결전개 아카이누가 진행 중인데 한 시간 동안 모험이 열리죠. 앞, 지금 아직 한국판은 한 시간 모험 이렇게 개조 결전이, 개조 모험이 뜨고 있는데 앞으로 나중에는 일본판처럼 하루에 뭐 일곱 번 뭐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일 층에서는 주변 애들 처리를 하고요. 거북이로 턴을 벌겠습니다. 아, 고기를 써버렸네. 여기서는 마르코하고 미스터 투 봉크레가 그 공격력이 일 점 칠오 배 올라가는 유리한 효과가 발생되는 캐릭터예요. 그 캐릭터를 이용해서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사 층에서, 사 층에서 도플라밍고가 그 약한 공격력 강화와 슬롯 강화를 걸어요. 그래서 미스터 투로 그걸 풀어주고 공략을 하고, 그 다음에 마르코, 마르코 이용해서 보스층에서 중간, 중간에 있는 두 명을 칠 턴 봉인 걸거든요. 그래서 봉인 내성 능작이 레벨 이 정도, 레벨 이 무조건 되어 있어야 공략이 가능한 파트입니다. 중간에 이제, 아, 그 봉크레와 마르코는 특히 아래쪽에 배치를 하셔야 돼요. 이 층에서는 오른쪽에 방해 슬롯 변환하고요. 지금부터는 슬롯을 조금 모아서 준비를 해서 가셔야 되는데, 특히 그, 네, 신루피, 신루피 슬롯을 심기속 세 개 중에 하나로 모아서 가시면 돼요. 이제 턴은 다 벌었고요. 어, 시, 그 도플라밍고가, 도플라밍고가 네, 죄송합니다. 사 층에서 집중하느라고. 사 층에서 도플라밍고가 그 필살 리버스를 하거든요. 중간, 중간에 두 명, 선장과 친구, 그 네 명 필살 리버스를 걸어요. 그래서 신루피하고 세, 세뇨르 핑크는 바로 사용을 하는데 일 단계 필살기 리버스 때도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얘들로 데려왔습니다. 일단은 약한 공격력 강화, 슬롯 강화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거를 봉크레로 풀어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신루피, 세뇨르 핑크 이렇게 필살기 써줍니다. 어, 익숙해지는 동안에 몇 번 죽고, 봉크레를 먼저 쓰지 않고 딴 애 쓰고 봉크레 쓰는 바람에 이거 다 지워져서 또 죽고 <laughs> 여러 번 죽었네요. 자, 중간에 있는 애들, 그 다음에 밑에 애들 버프 걸려서 밑에 애들 때리고, 그 다음에 신루피로 막타 때리겠습니다. 이렇게 처리해주고요. 도플라밍고는 체력이 삼, 삼백만이에요. 그리고 일 턴 후에는 만 구천 데미지, 전체 삼 턴 절임, 오 턴 실명 상태 이렇게 만들고요. 삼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삼만 이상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디아만테 같은 경우는 쫄병들과 같이 등장하는데, 쫄병들 처리하면은 마찬가지로 선장 교환하고 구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 막 이렇기 때문에 쫄병들을 먼저 처리하면 안 되고 디아만테 먼저 처리해야 되죠. 그리고, 어, 자유타입에서는 체인개수 증가량이 저하되고 가운데 애들 칠 턴 봉인 거는데 지금 봉인 내성으로 오 턴 풀렸죠. 오 턴으로 풀렸죠. 여기서 마르코를 사용해서 체인개수 증가 지워버리고 봉인도 풀어줍니다. 그리고 데미지 경감 구십 퍼센트 경감을 해서 주변에 있는 애들이 공격을 하더라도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에이스를 사용해서 힘, 속심 캐릭터 슬롯 전부 힘으로 바꿔주고, 심속심 캐릭터들은 힘 슬롯을 유리하게 취급합니다. 자유 선장이기 때문에 자유 상태로 가고요. 방해 폭탄 슬롯으로 변화했었죠. 그리고 음, 디아만테는 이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어, 큰 데미지가 들어와요. 일단 요 상태로, 요 상태로 공격력이 십만 이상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밑에 애들 두 명을 막타로 디아만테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처음에 이제 쫄병들은 데미지 경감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배는 지금 구사배를 데리고 왔는데, 구사배를 데리고 왔는데 그 더치맨 같은 경험치, 추가 경험치 배 이런 걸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턴에 쫄병들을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유타입 콜로세움 개 디아만테 자유타입 한번 해봤고요. 공략 사이트에 있는 공략 그대로 했는데, 했는데도 여러 번 실패를 했어요. 좀 익숙해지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네요. 영상 보시고 음, 익숙해지면, 익숙해, 익숙해지면 그때 스태미나 아끼, 아낄 겸 공략하시고, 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 새 영상 알람 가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차니팜이었습니다. 뿅.